안녕하세요, 피바다입니다. 오늘 분명히 장마 기간이라고 했는데 비도 안 오고 엄청 더워요. 엄청 습하고 그런 날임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바이크가 나왔기 때문에 시승을 하러 나왔습니다. 오늘 시승하러 나온 바이크는 두카티의 4세대 멀티스트라다 V4S. 굉장히 많이 기다렸던 바이크여가지고 되게 큰 기대를 갖고 있어요. 근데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큰 법? 시승 시작하겠습니다. 자, 멀티스트라다 V4S 무광 그레이 색깔이에요. 스마트 키가 들어가 있습니다. 키면 되고, 시트고는 840에서 860으로 2단계 조절 가능한데 지금 840으로 되어 있는데 폭이 좁아가지고 굉장히 낮게 느껴지고 편하네요. 그리고 라이딩 모드는, 자, 이런 라이딩 모드 조절 같은 거 하는 게 여기 버튼이 되게 쉽게 나와 있어가지고 되게 직관적이에요. 그래서 되게 간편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 투어링 바꾸고, 자, 그리고 서스펜션은 초기 하중을 이렇게 여러 가지로 조절할 수 있는데 오토 레벨 이것도 괜찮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놓고, 근데 배기음이 굉장히 조용하죠. V4의 장점은 저속에서는 2기통 같고 고속에서는 4기통 같은 장점이 있는 애인데 너무너무 촘촘하고 너무 부드러워요. 그래서 이건 뭘까? 이건 뭘까? 라는 생각이 좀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quick shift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체감 속도가 굉장히 느려요. 너무 느려. 체감 속도가 느려가지고 얘가 얼마나 빨리 달리는지 잘 모르겠어.
자, 말할 것도 없이 두카티의 브레이크는 언제나 훌륭합니다. 너무 잘 들어서 문제지 두카티의 브레이크는 절대 잘 안 듣거나 밀리는 적이 없죠. 양방향 시프터에서 기아를 다, 클러치를 다 안 잡고도 기아를 바꿀 수 있지만 저는 옛날 사람이어가지고 꼭 이렇게 손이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이렇게 뭐. 네, 배기음이 굉장히 촘촘하고 되게 소리가 적어서 좀 약간 심심한 느낌도 많이 나요. 심심해. 그리고 3000, 4000, 5000, 6000, 7000, 7000 RPM 정도까지는 올려줘야지 그나마 확 뭐 나가는 펀치감 같은 게 있고, 8000 정도 딱 되면 아, 두카티구나 라는 느낌이 납니다. 근데 지금 라이딩 모드가 투어링 모드로 되어 있어서 좀 더 그런 것도 있고, 어반 모드로 놓으면은 더 밋밋해. 8000까지 가서 돌려줘야지 좀 나가네 싶은 느낌이 나고, 그리고 스포츠 모드로 놓으면은 4000, 5000 중간에 한번 살짝 변하는 느낌 살짝 나고, 7000부터 8000까지 쭉 나가주는데, 자, 이게 지금 나가는 힘이 조금 부족하게 느껴진다, 힘이 조금 없게 느껴진다. 그런데 속도는 굉장히 빨라요. 일반 공도에서 잠깐 그냥 생각 없이 좀 땡기고 있으면은 뭐 오버 200은 너무나 쉬운 일이더라고요. 일상적으로 다니던 양평에서 뭐 서울 뭐 왔다 갔다 하는 길을 지금 쭉 달렸는데, 아니 여기를 내가 한두 번 다닌 것도 아니고 되게 여러 번 다니는 길인데, 여기서 내가 달리던 속도보다 적어도 한 50km 정도는 더 속도가 낮습니다. 그리고 보통 100km 뭐 한 120, 30 넘어가면은 체감 속도가 이제 아, 좀 빨리 달리고 있구나를 느껴지는데, 얘는 180, 190대도 그 체감 속도가 별로 안 와닿아. 그래서 무서운 차네. 아, 무섭네. 네, 아쉽게도 시승 나온 곳에서는 뭐 그런 winding이라고 할 수 있는 곳은 없지만, 차 움직이는 걸 보면 건조 중량이 213kg고 장비 중량 다 합하면은 총 중량이 243까지 나간다고 하는데 굉장히 가벼워요. 몸놀림이 너무 가볍게 움직여요. 오. 자, 스포츠 모드로 한번 놓고, 역시 두카티는 스포츠 바이크야. 스포츠 바이크여서 이 스포츠 바이크가 갖고 있는 민첩한 움직임, 이거 느낌이, 야, 200km가 넘는 오버리터급 dual purpose가 이 정도 파워를 낸다는 게, 아, 이렇게 가벼운 몸놀림을 한다는 거는 정말 대단한 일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카티의 이제 quick shifter는 거의 이제 완성형인 것 같아. 굉장히 잘 들어가고 절도 있게 탁탁탁 들어가는 게 기어 미스 같은 게 별로 안 나는 것 같아. 자, 최대 170마력을 발휘하는데 지금 스포츠 모드이기 때문에 이거를 끝까지 다 짜고 있으면 당연히 170마력을 쓸 수 있겠죠. 근데 170마력을 쓰기가 싫어. 왜냐면 무섭거든요. 170마력을 쓰는 거는 이건 쉬운 일이 아니에요. 굉장히 무서운 일이에요. 그리고 분명히 오늘은 onroad 위주로만 시승을 할 생각입니다. 가드 같은 것들도 전혀 없는 상태이고, 그리고 타이어도 거의 onroad 비중이 높은 80% 이상 되는 타이어이기 때문에, 그리고 스콜피온 타이어이기 때문에 그닥 offroad를 달리고 싶지 않아요. 하지만 분명히 안 들어온다고 했는데 나는 지금 여기서 무엇을 하고 있는 것인가. 라이딩 모드를 한번 바꿔보고, 자, 한번 달려볼게요. 자, 오프로드 맛보기는 여기까지만 하고, 굉장히 부드럽고 촘촘하게 잘 달립니다. 보셨죠? 굉장히 잘 달려요. 서스펜션이 굉장하네. 요즘 바이크들이 내가 감동하는 것들 중 하나가 바로 서스펜션인데, 서스펜션이 되게 되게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 엔진 출력이 좋아지는 것만큼 서스펜션도 좋아지고 있어가지고 그 엔진의 파워를 좀 더 원활하게 노면에 전달해서 그걸 다 써먹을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왔습니다. 라이딩 모드, 어반 모드는 너무 순해가지고 시내에서도 어반에서도 잘 안 나올 것 같아요. 나 같으면. 원래 이런 약한 모드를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 두카티의 이런 어반 모드는 굉장히 약합니다. 굉장히 편해요. 그리고 이게 몸 움직이는 게 너무 부드럽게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가볍습니다. 그리고 서스가 좀 좋아.
자, 지금 멀티 V4S를 150km가량 타서 여기까지 왔는데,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은 굉장히 소리가 부드럽다, 약하다. 그래서 저속에서는 조금 밋밋한 느낌도 든다. 오히려 저속에서는 이 두카티 특유의 느낌이 조금 많이 날 것 같았는데 별로 안 나고 너무 촘촘했어요. 그리고 RPM 올리는 게 V형 엔진을 무색하게 할 정도로 인라인 4기통인 것처럼 되게 촘촘하고 부드럽게 움직여요. 그래서 오히려 그 점이 라이더한테 별다른 스트레스를 주지 않고 더 부드럽고 편안한 주행을 할 수도 있겠지만, 좀 더 자극을 원하는 사람들에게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게 아쉬우면은 8000rpm 이상 돌리면은 옛날 두카티라고 하는 그 느낌, 옛날 두카티 정말 죽을 것 같은 그 느낌을 충분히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8000rpm 이상 돌리면 레드 존이 10,000rpm이기 때문에 진짜 그거는 뭐 하나 걸고 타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러가지 특징적인 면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이 거대한 계기판 스마트폰 연동이 됩니다. 그리고 전용 어플과 전용 지도를 사용하면 여기에 미러링이 가능해요. 스마트폰 미러링이 되는 거죠, 이게?
그쵸.
두카티 커넥트? 커넥트? 두카티 Connected?
Connected 통해서
두카티 Connected. 하여튼 두카티 어플을 실행시킨 다음에 이거를 동기화 시키면은 이렇게 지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한글도 되고 괜찮네. 근데 친절한 뭐 티맵이나 카카오맵만큼은 안 되지만 이렇게 어플을 깔아서 요게 그대로 나오는 겁니다.
들어가려면 여기 들어가서 차량이 연결하고 그러면
차량 모드, 이렇게 뜨면,
들어가서 클릭하면
그대로 나오네요, 이거랑 화면이. 오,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재밌는 기능이 좀 많아졌어요. 이 재밌는 기능 중 하나가 이 스크린, 이거를 누르면 그냥 내려오고, 얘를 올리면 따라 올라오고, 굉장히 편해졌죠. 4세대인데 그 이전까지 3세대까지만 하더라도 요것도 비슷한 방식이긴 했는데, 이걸 잡고 올리고 잡고 내리고 하는 거였는데 훨씬 더 편해졌어요. 그리고 3세대와 4세대는 디자인적으로도 엄청 큰 차이가 있고, 그리고 일단 엔진이 다르죠. V4 엔진이냐 아니면 L2인이냐. 그리고 여기 winglet 잘 안 보이지만 옆에서 보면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보면 winglet이 있어요. 이 winglet은 공기 저항도 좀 줄이고, 특히 이 공기들이 이리로, 이 주행풍들이 요 엔진 열을 많이 식히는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확실히 다른 V4나 스파 V4에 비해서도 훨씬 열이 적어요. 물론 이 부분이 다 엔진이기 때문에 뜨끈뜨끈한 느낌이 있는데 훨씬 열이 덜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왼쪽 다리 쪽에만 조금 열이 있는 것 같고 나머지 특정 부분이 엄청 뜨겁다 그런 건 없었어. 그게 되게 신기한 부분이었어요. 그리고 여기 스윙감 보면 여기 파져 있어요. 가볍게 만들려고 그랬고, 스텝은 조금 좁은데 요건 좀 아쉬운 부분. 근데 요런 부분에 이렇게 힐 가드랑 이런 가드 같은 것들을 달아놓은 거는 되게 친절한 설정입니다. 그리고 열 나오는 걸 조금 막기 위해서 커버를 씌워놨죠. 이래서 <laughs> 열이 더 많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번호판 등이 옆에 와 있어요. 이렇게 특이하게 돼 있고, 여기 보면 이렇게 튀어나오게 좀 못생기게 돼 있는데 이거는 흙 튀는 걸 조금 막아 보려고 한 두카티의 친절한 설정입니다. 원래 두카티는 이런 애들이 아니었는데. 그리고 여기에 후방 레이더가 있고요. 이거는 순정 패니어 케이스를 하는 건데 이렇게 해가지고 달아봐요. 서스펜션이 이 전자식 서스펜션인데 이 부분에 초기 하중이 자동으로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오토로 해놨기 때문에 크게 못 느꼈는데 이거를 최대 하중으로 해놔도 요 움직임의 폭은 1cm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원래 그래요. 초기 하중은 조금만 돌려줘도 폭이 크게 늘어납니다. 자, 그리고 quickshifter up down 자동으로 되어 있고, 여기 라디에이터는 옆으로 두 개가 되어 있고, 브렘보 monoblock 캘리퍼고 tubeless 스포크 휠, 그리고 앞에는 19인치, 뒤에는 17인치. 자, 4기통이니까 앞으로 머플러 매니폴드가 두 개가 나와 있죠. 그리고 앞에 요거 레이더, 보쉬에서 만든 레이더라서 adaptive cruise control이 가능합니다. 그 저번에 BMW RT 시승했을 때 했던 그 adaptive cruise랑 똑같은 기능입니다. 그냥 일정 속도를 유지하는 것뿐만 아니라 앞차와의 거리를 계속 계산을 해가지고 간격을 조절해주는 adaptive cruise control이 가능한 것은 요 레이더 덕분이죠. 그리고 adaptive 헤드라이트, cornering ABS와 더불어서 코너에서 조사각이 변해가지고 더 넓은 범위를 비춰주기 때문에 밤길, 코너길도 winding도 안전하고 재밌게 탈 수 있습니다. 요게 딱딱딱딱딱 움직여서 기울어졌을 때 이 앞뿐만 아니라 이 옆에도 비춰주는 거죠. 자, 그리고 adaptive cruise control의 기능은, 자, 지금 cruise control인데 요 설정을 해놨어요. 속도를 49km, 54km, 55km 설정해놨습니다. 좀 더 올려서 60km 가는데 더 가속을 안 하고 속도를 유지하죠. 그냥 속도를 유지하는 이유가 저 앞에 차가 있기 때문이에요. 앞에 차가 있으면 지가 알아서 계속 속도를 줄입니다. 속도를 줄인다기보다도 속도를 유지하는 거죠. 80km 설정해 놓으니까 계속 가속을 하는데 저 앞에 차가 있으니까 속도를 줄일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기에 왼쪽 등이 깜빡깜빡 거리는데 이거는 이게 여기 사각지대에 차가 붙으니까 깜빡깜빡 거립니다. 이런 기능이 있어요. 양쪽이 다 있네. 깜빡깜빡 거려. 어우. 자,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이게 adaptive cruise control과 그리고 사각지대 감시 시스템. 이건 뭐 자동차요. 그 사각지대 범위도 설정을 할 수 있어요. 차량이나 뭔가 들어와 있으면은 이쪽에 깜빡깜빡 거리면서 불이 들어와 있어가지고 안내를 해주는 거죠. 막 끼어들지 마라, 그런 것들. 그리고 시트고가 840, 860인데 2단계로 조절이 가능한데 840으로 해놨는데 840이 이렇게 낮은 건 아닌데 폭이 좀 좁고 그래가지고 훨씬 편안했어요. 그리고 3세대 멀티에 비해서 여기 쏙 들어가 있는 폭이 좀 더 좁기 때문에 몸도 많이 움직일 수 있고요, 비교적. 근데 뭐 덩치가 많이 큰 사람들은 좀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한테는 아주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이 핸들 바 폭이 다른 것보다 더 길어요. 더 길어서 원래 좀 넓은 핸들바를 좋아하는 사람이긴 한데 저는 이거는 그보다도 너무 멀어가지고 조금 불편했어요. 시트랑 여기 핸들이랑 스텝이랑 이 각도가 오히려 840보다 860 시트고 맞춰놓는 게 훨씬 더 편한 것 같습니다. 아, 저 비행기가 왔다 갔다 거려. 아, 진짜 확 격추시키면 안 되겠죠. 우리 국방 세금으로 만든 비행기니까. 자, 그리고 머플러가 굉장히 조그매요. 조금해서 소리가 좀 클 줄 알았는데 의외로 굉장히 조용해요. 굉장히 조용한 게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너무 조용해. 조금 밋밋하죠? 밋밋해. 머플러를 바꾸면 warranty가 깨집니다. 바꾸지 마세요. 그리고 조용한 게 좋잖아요. 밋밋하지만 조용하니까 좋네. 뿅, 수납함. 여기에 USB도 있고 이게 깊이가 꽤 깊어요. 그리고 스마트키. 그래도 연료탱크는 이걸로 열어야 됩니다. 깊어. 많이 깊어. 많이 깊어요. 그리고 열선 그립 당연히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는 계기판에서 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tandem 시트에 열선도 있습니다. 이거는 바로 이렇게 눌러주는 겁니다. 자, 두카티도 이제 열선 시트를 넣어줬어요. 그리고 이런 부분에 뭐 짐 묶으라고 이런 고리도 만들어주고, 참 이거 흙 튀지 말라고 이런 것도 해주고, 휠가드 이런 것도 만들어주고. 야, 두카티가 이런 브랜드가 됐네. 참 친절해졌어요. 예전엔 그렇게 까탈스럽고 그냥 타든지 말든지 막 그러더니 요즘 두카티는 너무 친절해. 너무 친절해서 약간 좀 짜증나. 너무 친절해서. 원래 되게 까칠한 사람이 갑자기 친절해지면 좀 이상하잖아요, 이렇게. 그런 느낌이야. 그리고 요 캐스트각이 얘는 되게 많이 누워있는 느낌이에요. 리어 서스펜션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좀 더 안정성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 3세대 같은 경우에는 인도를 타거나 그럴 때 앞바퀴가 좀 내 몸 쪽으로 많이 붙어있는 느낌이어가지고 핸들링이 가볍고 직관적이고 굉장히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데 약간 불안정한 느낌? 그리고 좀 휘둘렸을 때 몸도 같이 움직여서 약간 불안한 느낌이 있었는데, 얘는 캐스트각이 많이 누워있고 핸들바도 뒤로 좀 오게 돼 있는 설정이기 때문에 굉장히 부드럽고 유순했습니다. 두카티가 유순하대. 이게 파니갈레 V4도 그랬고 스파 V4도 그랬는데 굉장히 타기 편하다, 타기 편하다 그 얘기를 되게 많이 했었는데 멀티 V4 역시도 굉장히 타기 편합니다. 굉장히. 제 표정이 지금 안 좋은 건 너무 지금 덥고 햇빛에 지금 비행기 계속 왔다 갔다 하고 그래가지고 조금 그렇다 뿐이지 바이크 자체만은 굉장히 편합니다. 근데 이렇게 편해도 되는 거야 이게? 자, 너무 편해서 좀 짜증나는 바이크 멀티스트라다 V4S의 onroad 위주의 시승기 이자 간략 시승기는 여기서 마칠 예정이고요. 다음 편에는 멀티 V4S로 오프로드를 조금 재밌게 타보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끝!